자, 32번 볼게. 자, 이 3차 함수가 있는데 얘가 1과 마이너스 1을 지난대. 그 다음에 접선의 기울기가 2래. 요 점에서. 그럼 뭐야? 우리는 뭐야? x가 중요한 거지? 그죠? X가 중요한 거지? 그죠? 1에서의 기울기가 2라는 거니까 어떻게 한다? 1번 뭐라고요? 마이너스 1은 1 더하기 a 더하기 b네. 그죠? X가 1일 때 y가 마이너스 1이니까. 그지? 두 번째. 자, 미분을 때려요. Y'은 3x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b지. 얘를 뭐라고? 2를 넣으면 뭐라고? 2가 나온다는 얘기지. 그죠? 자, 요 1에서의 기울기가 2라는 거야. 2를 넣으면 뭐가 돼? 3 더하기 2a 더하기 b는 기울기가 2니까 요 두 개를 연립해서 풀면 답이 나오겠다. 그지? 괜찮음? 그래서 a가 1, b가 마3 이렇게 되는 거야. 됐음?